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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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장 다 깨면 오만 원. 예. 하나, 둘, 간다. 아!
안녕하세요. 액션 채널의 제이퀀도입니다.
전에 내가 말했지. 보여줄게.
와, 현태 멋있어졌다. 하지만 승인이는 아직도 뭘 보여준다는 건지 모르고 있는 상황. 그렇습니다. 마지막 최종편인 Part three 우리를 기억한다 편은
우리의 기억을 지우고 싶었다.
앞으로 살면서 두 소년들이 그날을 추억할 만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집안의 공기는 차갑기만 하고 늘 같이 있던 현태가 없기에 한없이 우울한 승인. 현태는 전투할 때만 입는 추리닝과 신발을 한껏 동여매며 결의를 다짐하게 되고, 핸드폰에 콜럼버스라 찍히는 거 보니까 말 잘하는 뱅 형님이네.
맞다. 왔어? 인사는 좀 해주지. 너 때문에 약속했던 시간보다 한 시간 일찍 모인 거 아니야.
야, 뭐 인사는 집에 가서 니네 부모님한테 하고.
아, 현태 모르게 시간을 변경한 거였네요.
근데 너 혼자 왔냐?
내가 뭐 양아치냐? 니들같이 우르르 몰려다니게?
아이고, 헐크 형아가 거기서 왜 나와? 이때 승희는 얼마 전 있었던 일들이 생각나며 헐크 형아는 절대 이길 수 없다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시가, 그냥 니들 때리고 싶은 만큼 때려라.
하여간 끝까지 씨발놈이 멋인 척은. 승인아, 이런 상황에서는 때려라가 아니고 때려주세요라고 해야 되는 거야. 어? 살짝 건방지긴 한데 우리 승인이 부탁이니까 들어는 줘야지. 너 이게 다야? 야, 이러면 내가 뭐가 되냐. 아, 그리고 사람이 말을 했으면 대꾸를 해야지. 사람 개 패듯이 팰 때 언제고. 내가 애들 좀 데리고 오니까 무섭냐? 어? 무서워?
야, 이제 그만하자.
그만하자고? 네가 나한테 한 짓이 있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쉽게 잊어. 어? 똑똑해서 서울대 갈 사람이지 내가 이 씨발놈아. 야, 사탕 맛있지? 존나 맛있지? 전에 네가 나 이렇게 먹여줬잖아. 안 그래? 그치? 그만하자고? 그럼 나가 뒤지던지. 내 눈앞에서 꺼져 이 씨발 새끼야. 뭐야 저건?
시간 왜 속인 거냐?
너 뭐야?
아직 현태의 힘을 모르는 휘식 패거리들은 웃음이 끊이질 않고,
네가 여기 왜 왔냐?
보여주러 왔다.
뭐라는 거야?
이야, 순식간에 휘식 패거리들은 정리가 되었고, 승인이 표정 좀 봤어야 되는데, 와, 로우킥 제대로 맞았는데 꿈쩍도 않네. 그런데 이때 동생이 쓰러진 걸 본 헐크 형이 분노하게 됩니다.
그 많은 실력자들을 이겼던 현태지만 그 어떤 기술도 먹히질 않습니다. 아니 근데 뱅형은 어떻게 된 거야? 자는 거 아니야?
아, 씨발 쪽팔려. 눈을 뜰 수가 없네.
아이고.
아, 뭐 비가 올라 그러냐. 아, 오라 그래, 씨발.
그렇게 학창시절을 졸업해서도 사회에 나가서도 좋은 친구로 남을 것 같은 분위기를 남기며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아. 아, 나 진짜. <laughs> 어쩌면 우리가 싸워야 했던 것은 희식이도 우리의 기억도 아니었다. 그건 미안하단 말 한마디 제대로 못했던 비겁한 우리였다. 그 말 한마디를 하기 위해 우리는 이렇게 먼 길을 돌고 돌아와야 했다. 하지만 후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가 돌고 돌았던 그 시기는 여름이 시작되기 전 짧게 몰아치다 없어지는 우기였을 테니까.
며칠 전 리뷰했던 투빅맨에서 화려한 발차기의 주인공 배우 이지석을 통해 알게 된 작품이며 총 이십 부작이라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You crip, get your crip on, sip, get your piff on. Never slip, I'm in the mix with the fifth long.
이상 제이콘도였습니다.
Never viff, see me fixing on my lip balm. Chip charm, chilling with them Gucci kicks on. But like the kiss on, niggas get shit wrong. So I blitz fully flip and they getting pissed on. Life ain't a sitcom, gotta keep your wits on. Shit, niggas bitch, other snitch like Nick Barnes.